귀농 후 며느리와 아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줬던 아버지와 어머니. 오늘도 어머니는 밭과 카페를 오가며 자신을 필요로 하는 아들 내외를 돕습니다.
또 같이 합작품이죠. 어머니랑 시어머니랑. 여기는 예, 시어머니가 또 공장장님이시잖아요. 다 원래 맛있게 만드는 거를 예, 만들어 주시면 저는 판매를 하고.
또 협업도 같이 하시고요.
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손을 내민 며느리와 그 손을 잡아 이끌어준 어머니.
맛있다. 밀고 손 잡아주고 이렇게 일으켜줘줘. 그게 다 같이 맞아야 되는 삶이지 혼자서 해서 될 건 아니고 앞으로도 마찬가지. 앞으로도 지금도 ING예요, 저희는. ING 영어를 써가지고. 우리 어머니 맞아, 맞아.
영어를 내가 알아들어.
어머니 솔직하셔.
서로의 말에 귀를 좀 더 기울이는 우리는 가족입니다.